안녕하세요, 주녕쌤입니다. 자, 오늘은 PLC 프로그래밍 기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PLC 프로그래밍 기초라고 하면은 직렬, 병렬, 자기유지 등등이 있어요. 근데 저는 가장 먼저 필요한 기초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이 다음 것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설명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 전체 동작을 나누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이 PLC는 기본적으로 조건과 동작 혹은 입력과 출력으로 나뉜다고 보시면 돼요. 조건은 어떤 거냐면 무언가가 충족이 돼야 된다 했을 때 동작, 어떠한 결과값이 나오는 겁니다. 가장 쉬운 예가 이런 게 있죠. 우리가 불을 켜려면 뭘 해야 돼요? 버튼을 눌러야 되죠. 그것처럼 버튼을 누르면 이 조건이 되겠고, 램프가 켜진다가 결과 동작이 되는 겁니다. 혹은 버튼을 눌러서 램프를 끄는 경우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조건과 동작을 나눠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왜 이러냐면 PLC가 결국 이 컴퓨터가 대신 어떠한 논리회로 시퀀스를 동작을 시켜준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건 결국 우리가 짜야 되죠. 근데 이걸 짤 때 이 기계 입장 혹은 컴퓨터 입장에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사람한테 우리가 명령을 내릴 때는 저기 가서 물 좀 떠와 라고 얘기를 하면 가서 컵에다가 물을 따라 가지고 물 뜬 잔을 여러분들한테 갖다 줄 거 아니에요? 컴퓨터한테 물 떠와 이렇게 시켜서 알아듣는 건 시리 같은 AI가 되는 거고, 우리 PLC의 프로그래밍을 할 때는 하나하나 동작을 다 짚어줘야 됩니다. 자, 물을 뜨러 갈 때는 먼저 그 해당 좌표값을 찍어주는 거고요. 정확히 그 위치로 간 다음에 컵에다가 물을 따라라 라고 집어줘야 되고, 그때 심지어 컵에다가 물을 완전 가득 따르는 것도 아니고 조금만 따르는 것도 아니고 적당히 사람이 몇 모금 마실 수 있을 정도의 물을 따라라 라고 정확히 집어줘야 되고요. 그 물잔을 들어서 다시 나한테 가져와라, 이런 식으로 동작을 쪼개가지고 나눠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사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도 정말 대충 나눠서 얘기한 거지 실제로 물을 따라오는 동작을 만들려고 하면 진짜 많이 복잡해져요. 아무튼 우리 PLC를 앞으로 프로그래밍을 하겠다 하시면 이렇게 조건과 동작을 나눠서 생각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가장 쉬운 예가 지금 설명드린 것처럼 버튼을 누르면 램프가 켜진다 혹은 누르면 꺼진다는 게 있죠. 자, 여기에서 가장 기초적인 A 접점이랑 B 접점이 등장을 하는 겁니다. A 접점은 무언가를 켤 때, A 접점을 누르는 순간 양쪽이 연결이 되니까 신호가 가면서 뭔가를 켤 때 사용이 된다 보시면 되고요. B 접점은 무언가를 끌 때, 왜냐하면 B 접점은 누르는 순간 혹은 동작을 하는 순간 연결이 끊어지면서 신호를 없애는데 많이 사용이 됩니다. 네, 기초 개념은 여기까지 얘기를 하고 한번 제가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젝트, 새 프로젝트 하나 열어주시고요. PLC 프로그래밍 기초라는 프로젝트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CPU 시리즈랑 종류는 XGB 시리즈에서 XBCH, XBM이랑 XBC가 있는데 XBCH로 먼저 해주세요. 여기에서 확인 눌러주시고요. 자, 이런 창이 안 뜨면 보기에서 프로젝트 창을 열어서 프로젝트 창에 스캔 프로그램 아래 있는 이 프로그램을 열어주시면 된다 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건 IO 파라미터를 설정해야 된다 했죠. 프로젝트 창에 IO 파라미터 들어가서 0번 메인 모듈에 디지털 모듈 리스트, 입출력 모듈 DR32H 요거 선택해 주시고 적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확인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변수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L을 누르면 줄을 여러 개 만들 수 있고 컨트롤 D를 누르면 해당 줄이 삭제가 됩니다. 자, 단축키에 대한 내용은 지난 시간에 얘기를 했었는데 혹시나 뭐 까먹었거나 아직 많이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기 오른쪽 위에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썼던 단축키는 라인 삽입, 라인 삭제였고요. 자, 변수 디바이스 입력하겠습니다. 변수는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숫자로 시작하면 안 되고 공백이 있으면 안 됩니다. 변수로는 A 버튼, B 버튼, C 버튼 이렇게 세 개 만들고요. 디바이스는 M0부터 M1, M2. 자, 이렇게 연속되는 애들은 오른쪽 모서리를 클릭해서 십자가 모양 만든 다음에 쭉 드래그하면 자동으로 타입이 된다라고 했죠. 그 다음에 출력으로 빨간 램프, 파란 램프, 초록 램프 이렇게 세 개 만들겠습니다. 얘들은 M10부터 해서 11, 12 이렇게 세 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가장 쉬운 예제로 조건은 버튼을 누르면 그리고 동작이 램프가 켜진다. 얘를 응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A 버튼을 누르면 빨간 램프가 켜진다 라는 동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조건 입력에 해당이 되는 게 A 버튼이 되겠죠. 근데 A 버튼을 눌러서 뭔가를 켜는 거니까 뭔가를 켤 때는 A 접점을 사용한다고 했죠. 그래서 A 접점을 넣겠습니다. A 접점은 F3키고요. 변수 디바이스는 뭐 변수를 써도 이렇게 선택이 되고 디바이스를 써도 자동으로 선택이 됩니다. 엔터 눌러주시고요. 저는 변수랑 디바이스 같이 보기 위해서 보기에서 디바이스 변수 보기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A 버튼을 누르면 아까 빨간 램프가 켜지게 하겠다고 했죠. 그래서 출력 F9 눌러서 빨간 램프, 이렇게 하면 A 버튼을 눌렀을 때 빨간 램프가 켜지는 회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인지하셔야 되는 건 A 버튼을 안 누르면 어떻게 돼요? 여기에서 버튼을 누르면 빨간 램프가 켜지는 거니까 조건이 A 버튼을 눌렀을 때죠. 근데 이 조건이 충족이 안 되면 빨간 램프도 켜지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반대의 경우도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지금은 너무 간단한 얘기니까 뭐 이런 걸 설명하고 있어 이러면서 뭐 PLC 쉽네 생각하실 수 있는데 동작이 점점 더 복잡해집니다. 자, 그럼 밑에다가 다른 동작을 만들어 볼게요. B 버튼을 누르면 파란 램프가 꺼진다. 자, 조건이 B 버튼을 누르면이고 동작은 파란 램프를 끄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다시 반대의 경우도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B 버튼을 안 누르면 파란 램프가 켜진다고 보셔야 됩니다. 자, 일단 B 버튼을 눌렀을 때 뭔가를 끄는 동작이니까 B 접점을 사용해야겠죠. B 접점 F4로 눌러서 B 버튼 치겠습니다. 그리고 출력으로는 파란 램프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정말 제가 쓴 대로 동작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도구에서 시뮬레이터 시작 눌러주시고요. 좀 기다리면은 이런 창이 뜹니다. 그래서 완료했습니다. 확인 눌러주시면, 자, 지금 아무것도 안 누른 상태죠. 그럼 이 상태에서 자, A 버튼을 지금 안 눌렀으니까 빨간 램프가 꺼져 있죠. 얘가 꺼져 있을 때 빨간 램프도 꺼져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B 버튼을 안 누르면 제가 얘도 안 누른 상태입니다. 이때 파란 램프가 켜진다라고 해놨죠. 지금 보시면 파란 램프에 이렇게 파란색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디바이스 문자 색깔도 빨간색으로 들어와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자, A 접점은 꺼져 있을 때 결과값도 꺼지고 B 접점은 꺼져 있을 때 결과값이 반대로 켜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얘네들을 한번 켜볼게요.
켤 때는 그냥 엔터 두 번 빠르게 눌러주시면 현재 상태랑 반대로 바뀝니다. B 버튼도 눌러서 엔터 두 번 쳐주시고, 이렇게 하면 자, A 버튼, B 버튼 둘 다 변수가 빨간색이 됐죠. 이러면 ON이 됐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A 버튼이 ON이 됐을 때는 빨간 버튼에 이렇게 또 파란불이 돌면서 변수도 빨간색으로 바뀌고 켜졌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파란 램프는, 자, B 버튼을 켰더니 파란 램프는 불이 이제 꺼졌죠. 그래서 지금 요 동작이랑 요 동작이 정확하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동작을 봤고요. 이제 조금 더 복잡한 동작들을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직렬과 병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지금 말씀드리는 건 전부 다 조건 혹은 입력에 대한 얘기입니다. 프로그램을 짤 때 직렬로 출력을 내보내는 경우는 절대 없고요. 병렬로 내보내는 건 있는데 그런 경우는 그냥 동일한 조건으로 출력을 내보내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혹시나 출력을 이렇게 병렬로 내보내는 경우가 있을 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우리가 조건을 여러 가지 충족해야 되는 경우, 이때는 입력을 혹은 버튼 같은 거를 직렬로 달아주셔야 되고요. 동작에 여러 가지 방식이 있다, 혹은 어느 조건이든 하나만 충족을 하면 된다, 이러면 버튼을 병렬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직렬은 조건에서 흔히들 AND 조건이라고 얘기를 하고, 병렬은 OR 조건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쉽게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뭐 군대라고 칩시다. 군대에서 여러분들의 선임이 뭐 삽 그리고 곡괭이 가져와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삽이랑 곡괭이 둘 다 가져가야 되죠. 하나만 가져가면 어떻게 돼요? 바로 그냥 엎드려 뻗치는 거죠. 그런데 선임이 삽 또는 곡괭이 가져와 이렇게 얘기를 하면 삽만 가져가도 되고 곡괭이만 가져가도 되고 삽이랑 곡괭이 둘 다 가져가도 되죠. 이러면 안 혼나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좀 편하게 PLC에 접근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건지 볼게요. 프로그램은 도구에서 시뮬레이터 끝내주시고, 자, 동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빨간 램프를 켜는 조건에서 두 가지 조건을 만들어 볼게요. A 버튼과 B 버튼 둘 다 눌렀을 때 빨간 램프가 켜진다 라는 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위에 설명문을 좀 넣어 놓겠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A 버튼과 B 버튼 둘 다 눌러야 빨간 램프가 켜진다. 왼쪽이 조건이 되겠고 오른쪽이 동작이 되겠죠. 그러면 자, 둘 다 눌러야 되는 거니까 AND 조건 혹은 직렬로 우리가 버튼을 달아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F3 눌러서 B 버튼 이렇게 달아주면 이게 둘 다 눌러줘야지 빨간 램프가 켜지는 걸로 프로그램을 짤 수 있고, 이 밑에는 A 버튼과 B 버튼 중 둘 중 하나만 눌러도 파란 램프가 켜진다라는 조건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일단은 동작이 둘 다 켜지는 거니까 A 접점으로 바꿔줄게요. 그럼 얘는 굳이 지울 필요 없이 F3 눌러주시면 A 접점으로 바뀌고, A 버튼을 위에서 복사 붙여넣기 해서 F6으로 세로줄 만들어 가지고 병렬 연결해 주겠습니다. 혹은 지난번에 컨트롤 3 누르면 병렬로 버튼이 이렇게 들어간다 라고 했죠? 제가 잘못 넣었네요. 여기에다가 A 버튼 그래서 컨트롤 3 눌러서도 빠르게 병렬 버튼을 넣을 수 있습니다. 자, 해서 시뮬레이터를 돌려보면, 자, 위에 빨간 램프는 A 버튼, B 버튼 둘 다 눌러야 되는 거고, 파란 버튼은 A 버튼이든 B 버튼이든 둘 중 하나만 눌러도 됩니다. 그럼 A 버튼 먼저 눌러볼게요. 자, 위에 놈을 누르면 밑에 놈도 똑같은 버튼이니까 같이 동작이 되겠죠. 자, 그럼 이때 위의 경우는 가다가 신호가 이렇게 신호가 가다가 요 앞에서 신호가 끊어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요 옆으로 가는 신호가 없다 볼 수 있고요. 아래의 경우는 신호가 이렇게 선이 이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신호가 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셨을 때 파란 램프는 불이 들어오고 빨간 램프는 불이 안 들어오게 됩니다. 반대로 A 버튼 다시 끄고요. B 버튼만 켜게 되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왼쪽에서 오는 신호가 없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보내줄 수 있는 신호가 아예 없어서 빨간 램프는 불이 들어오지 않고요. 아래의 경우는 신호가 이렇게 또 검은 선을 타고 파란 램프에 도달을 하기 때문에 이 경우에도 파란 램프가 켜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둘 다 켜게 되면 이제는 얘도 들어오고 얘도 신호가 들어오기 때문에 빨간 램프에 불이 들어오는 걸 보실 수 있고요. 파란 램프는 당연히 뭐 A 버튼이든 B 버튼이든 둘 중 뭐든 간에 신호가 들어오기 때문에 불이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자, 시뮬레이터를 끝내고요. 자, 여기까지는 또 쉽게 너 뭐 되게 뭐 별거 아니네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 있어요. 근데 그래서 조금만 더 어렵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조건을 A 버튼은 누르고 B 버튼은 누르지 않아야 빨간 램프가 켜진다라는 조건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A 버튼은 눌러야 되고 B 버튼은 누르지 않아야 돼요. 자, 이 말은 뭐냐면 A 버튼이 켜져 있고 B 버튼은 꺼져 있어야지만 빨간 램프가 켜진다라는 겁니다. 바꿔서 얘기하면 A 버튼을 끈 상태거나 혹은 B 버튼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는 빨간 램프가 꺼진다라는 거죠. 자, 그럼 여기에서 A 접점, B 접점을 쉽게 골라낼 수 있는 게, A 접점은 우리가 동작시켰을 때 무언가를 켤 때 사용이 된다 했고, B 접점은 얘를 동작시켰을 때 무언가를 끄는 경우에 사용을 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A 버튼은 켜지는 경우에 결과적으로 빨간 램프를 켜고자 하는 동작이 만들어지는 거고, B 버튼 얘를 켜는 경우에는 결과적으로 빨간 램프가 꺼지는 동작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아, 이를 통해서 A 버튼은 지금 A 접점을 써야 되고 B 버튼은 지금 B 접점을 써야 되는구나 라는 걸 파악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얘도 충족해야 되고 얘도 충족해야 되죠. 자, A 버튼은 누르면서 B 버튼은 누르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이때는 AND 조건, 직렬로 버튼을 달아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A 버튼은 A 접점으로, B 버튼은 F4를 눌러서 B 접점으로 바꿔주면은 또 시뮬레이션을 돌렸을 때, 자, 현재 B 버튼은 누르지 않았습니다. 이 상태에서 A 버튼만 이렇게 ON을 시켜주면은 빨간 램프에 불이 들어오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반대도 생각을 해야 된다 했죠. 이때 B 버튼을 누르는 경우에는 빨간 램프가 꺼져야 되는 거죠. 얘를 누르지 않아야 켜지는 거니까. 그래서 B 버튼을 이렇게 ON을 시키게 되면 빨간 램프가 꺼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B 접점은 켰을 때 신호를 끊기 때문에 A 버튼에서 가는 신호가 끊어지게 되죠. 이런 식으로 조건이 조금 여러 개가 된다거나 할 때는 어떤 버튼을 써야 되는지 잘 파악해서 직렬, 병렬 잘 나눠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자기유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기유지는 출력에 의해서 입력을 받아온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건 조금 쉽게 얘기하면 램프가 한 번 켜지게 되면 계속 켜져 있는 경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동작을 만들어 볼게요. 내가 A 버튼을 누르게 되면 초록 램프가 들어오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가 출력에 의해서 입력을 받아온다고 했죠? 내가 A 버튼을 눌렀을 때 초록 램프가 불이 들어와요. 그리고 이 뒤에 동작을 생각을 해보시면 램프가 한번 켜지면 그냥 쉽게 한 번이라고 한 걸 지우고 램프가 켜지면 계속 켜져 있는다라고 해놨죠. 즉 램프에 의해서 램프 자기 자신을 켜는 겁니다. 자, 그러면 뭔가 조건이 생겼을 때 켜는 동작은 뭐로 한다 했어요? A 접점으로 한다 했죠. 그리고 자, 지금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건 A 버튼을 눌렀을 때도 일단 초록 램프가 켜지고요. 초록 램프가 켜지는 경우에도 다시 초록 램프가 켜지는 걸 만들고자 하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조건이 둘 중 하나만 충족을 해도 된다는 거죠. 해서 여기 밑에다가 병렬로 초록 램프 이 출력을 여기다 달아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A 버튼을 눌렀을 때 신호가 이렇게 통하게 되겠죠. 그러면 초록 램프 M12한테 ON 신호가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요 놈한테 ON 신호가 들어가는 순간 입력에 있는 이 M12한테도 ON 신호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A 접점이니까 신호가 들어가는 순간 이렇게 신호를 또 보낼 거고요. 그럼 결과적으로 본인이 본인을 켜게 되는 그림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즉 이 출력에 의해서 다시 입력을 받아오는 거죠. 이게 자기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동작을 보면, 자, A 버튼을 누름과 동시에 초록 램프에 불이 들어오죠. 왜? 신호를 이렇게 받았으니까. 그리고 이 초록 램프한테 불이 들어오는 순간 왼쪽에 있는 A 접점 초록 램프한테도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되는 게 램프라고 지은 건 우리가 별명인 거지 실제 얘가 램프인 건 아니에요. 한 번씩 램프인데 왜 버튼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우리는 실제 램프를 달지 않았죠. 버튼도 실제 버튼을 달지 않았죠. 우리가 PLC를 쉽게 생각하기 위해서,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버튼 램프라고 이름을 지은 거지 얘들은 전부 다 컴퓨터 안에 있는 신호로 이루어진 애들입니다. 즉 M00이라는 곳에 신호가 들어오면 M12의 신호를 켜겠다라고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밑에서는 M12한테 신호가 들어오면 마찬가지로 M12한테 신호를 또 보내주겠다라고 우리가 프로그램을 짠 겁니다. 실제 버튼과 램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램프가 입력에 들어간다고 막 이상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A 버튼을 이제 끄게 되면 지금 본인의 신호에 의해서 본인이 계속 켜지고 있으니까 자기가 자기 자신의 신호를 유지하는 관계가 만들어지는 게 자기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때 자기는 우리 릴레이에서 따온 자기유지예요. 그래서 내가 나를 유지한다 이런 의미의 자기유지는 아닙니다. 근데 그렇게 생각하셔도 뭐 쉽게 이해가 된다면 그걸로 장땡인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얘를 끄고 싶어요. 우리가 버튼 같은 애를 끈다라고 하면은 안 누르면 그만이고, 램프 같은 애를 끈다고 하면 버튼을 안 누르면 그만이거나 혹은 끄는 버튼을 만들면 그만이죠. 근데 얘는 지금 현재 끄는 버튼이 없으니까 버튼을 안 눌러서 끄게 만드는 방법밖에 없을 텐데 요 놈의 버튼이 자기 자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끄는 버튼을 달아주는 수밖에 없습니다.
안 그러면 PLC를 아예 꺼버리지 않는 이상 안 꺼져요. 그래서 이 앞에 B접점을 달아줄 건데 퀴즈를 내볼게요. 자, 병렬을 이런 식으로 만들었다 칩시다. 자, B 버튼을 갖다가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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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 개 중에 어디 달아야 될까요? 이거는 우리의 목적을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의 목적이 지금 초록 램프를 이 B접점을 통해서 끄고 싶은 거죠. 그러면 내가 여기 달았을 경우에는 A 버튼을 누르는 경우 이 B접점에 의해서 끊을 수가 있는데 다른 길이 살아있죠. 그리고 이 밑에 있는 B접점의 경우는 이 길은 내가 죽일 수 있을지언정 이 위에 길은 내가 또 못 죽이죠. 병렬이니까. 근데 이 앞에다가 B접점을 달아주면 얘한테 오는 모든 경로를 이 B접점 하나로 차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초록 램프를 아예 그냥 끄고 싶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이 B접점이 가장 목적에 맞다라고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앞에 거는 다시 컨트롤 T로 없애주도록 하고요. 얘한테다가 C 버튼으로 B접점을 달아주겠습니다. 그러면 C 버튼을 누르는 경우에는 어느 경우에든 간에 신호의 흐름을 끊어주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적으로 초록 램프를 끄는 버튼이 되는 거죠. 자, 시뮬레이션으로 돌려봤을 때도 자, A 버튼을 한번 직접 켜보면 켰다가 끄더라도 초록 램프한테 신호가 계속 이렇게 유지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C 버튼은 B접점이니까 신호가 계속해서 통과가 되고 있는 상태죠. 자, 이때 C 버튼을 내가 켜게 되면 초록 램프에 의한 신호가 가는 길이 이 길밖에 없는데 얘를 끊어버리게 되니까 초록 램프가 꺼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C 버튼을 지금 계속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는 얘가 가는 길이 완전 차단이 되기 때문에 초록 램프는 어떤 수를 쓰든 간에 A 버튼을 눌러도 켤 수가 없고요. C 버튼을 끄는 경우에만 초록 램프를 켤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PLC 프로그래밍의 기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